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라는 말 자주 하시지 않으신가요? 특히 사십 대 이후부터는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작은 신호들이 건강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오늘은 중년기, 특히 사십 대 이후 필요한 과학적 근거가 있는 일곱 가지 필수 영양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직 약사의 추천 도서도 함께 안내해드릴게요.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오메가삼, 심장과 뇌를 위한 기본 영양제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중성지방을 낮춰주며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국 심장협회는 하루 천 밀리그램 섭취를 권장합니다. 두 번째, 비타민 D. 햇빛을 자주 못 보시나요? 중년 이후에는 비타민 D 결핍이 많아지면서 골다공증과 면역력 저하가 동반됩니다. 팔백에서 이천 아이유를 꾸준히 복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칼슘. 특히 여성이라면 폐경 이후 뼈가 약해지기 쉬운데요. 칼슘은 뼈 밀도 유지의 핵심입니다. 비타민 D나 K, 마그네슘과 함께 복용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네 번째, 마그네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다리 경련이 자주 일어나시나요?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근육 이완에 꼭 필요합니다. 글리시네이트나 시트레이트 형태가 흡수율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코엔자임 큐십. 피로가 쉽게 쌓이거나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주목해주세요. 이 성분은 에너지 생성의 핵심이며 특히 스타틴 복용자에게 권장됩니다. 백에서 이백 밀리그램이 일반적인 복용 기준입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 B군. 하루 종일 피로하고 집중이 안 된다면 비타민 B군을 확인해 보세요. 중년 이후에는 비타민 비십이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활성형 형태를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프로바이오틱스. 장이 튼튼해야 면역도 튼튼해집니다. 중년 이후에는 장 건강이 곧 전신 건강으로 이어지며 식이섬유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높습니다. 그러고 보니 너무 많은 영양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좀 더 영양제를 공부하며 선택하고 싶은 분들께 두 개의 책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현직 약사가 알려주는 영양제 특강인데요. 약사인 염혜진쌤이 쓰신 거예요. 이 책에서는 소비자들이 흔히 빠지는 오해, 잘못된 복용 방식, 그리고 성분 간의 궁합까지 꼼꼼하게 알려줍니다. 또 다른 책으로 특이하게도 음악가이자 작가 오지은님이 쓴 책인데 얇지만 재미있게 쉽게 써진 책이에요. 아무튼 영양제, 영양제 먹었니입니다. 중년의 건강관리는 몸을 위한 투자이자 삶의 균형을 지키는 전략입니다. 지금 내 몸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채워줄지를 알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한 중년을 응원합니다.